그래서 이십일 번 지문부터 빠르게 설명할게요. 여기에 어, 함축적 의미 추론이라는 게 마지막 부분에 나와 있었는데 There will be many who will follow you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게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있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여기에 주격관계대명사 who, 사람과 관련된 게 들어갔기 때문에 사람들이라 해석한 거야. 많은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너를 뒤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있을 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어떤 사람들도 똑같이 나와 같은 행, 같은 행위를 할 거다. 같은 특징을 가질 거다. 이런 느낌의 해석이 돼버릴 것 같아요. 근데 어, 부연적이고 조금 추가적인 것들은 지문을 보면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첫 번째 있는 부분부터 한번 확인해 보자. 얘들아, 일 번부터 보시면요. Many atoms, 결국에 많은 원자들은요, 많은 atom들은요, 많은 원자들이요. 너 몸 안에 있는 많은 원자들, 주어 동사 수일치하겠습니다. 결국에 수일치 표시하시면 many atoms와 are이 병렬 구조예요. In your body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기 때문에 부사구입니다. 결국에 문장 성분이 절대로 될 수 없다라는 거지. 이해되지? 그러니까 결국에 네 몸속에 있는 많은 원자들은요, 거의 as old as 원급이 나왔는데, 원급 비교 표현이 나왔는데 여기 있는 as as를 버리면요, 여기에 형용사가 들어가야 된다. 왜요? 앞에 있는 동사가 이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이해되지? 여기까지. 그래서 결국에 네 몸속 안에 있는 많은 원자들은요, 거의 오래됐다라는 거예요. 뭐만큼이나, 얘랑 얘랑 똑같이 오래됐다라는 거야. 우주 그 자체만큼이나. 여기 있는 itself는요, 강조용법이에요. 강조. 재귀용법이 아니라 결국에 뭐를, universe 자체를 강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 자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우주 자체만큼이나 네 몸속에 안에, 네 몸 안에 있는 많은 원자들이 나이가 있다라는 거, 더 오래됐다라는 거, 그 정도로 많이 오래됐다라는 말이 됩니다. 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원자가 우리 몸 안에 있는 원자 있잖아요. 우리 몸속, 우리 인간의 몸속에 있는 몸속 원자는 굉장히 오래 전부터 있었던 애들이다. 오래 전부터 존재했다라는 말 아닐까, 얘들아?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야, 근데 우리 몸은요. 야, 지금 나 몇 살인지는 너네가 모르겠지만 너네보다 한참 오래됐잖아. 너네 열일곱 살짜리잖아. 그지? 너네 우주보다 더 오래 살았어? 아니잖아. 근데 우리 몸속, 몸을 구성하는 이 원자들은요, 우리 몸보다 훨씬 더 오래됐다라는 그런 말이 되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돼? 완전 예전부터 있었던 애들이라고요. 오케이? 여기까지 하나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 우리 몸속에 있는 원자들에 대한 설명을 해주고자 하는 지문이었던 것 같아. 그래서 밑에 있는 부분 한번 확인해보자. When you breathe, 아, 미안해요. When you breathe. 됐어요?
네. 야, 여기 있는 breathe라는 애 하나 나와 있죠. breathe. 됐어요? 이게 e가 붙으면 동사예요. 근데 e가 빠지면 breath라고 표현하거든요. breath. 그렇게 발음이 달라진다는 거 알아두시고 when you breathe, 너가 숨을 쉴 때요. 예를 들어서 이와 관련된 예시가 나오는 거야. 야, 예를 들어 너가 숨을 쉴 때요. 오로지 몇몇 원자들만이요. 됐어요? 몇몇 원자들이. 어떤 원자들인데 얘들아? 여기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하나 들어가 있죠. 그래서 너가 들이마시는 원자들이에요. 됐을까? 뒷부분에 뭐를 마시는지가 관련된 내용이 없잖아. 목적어가 없다. 그러니까 목관대가 될 것이다 라는 거지. 됐어요? 너가 들이마시는 원자들의 일부가 결국에 내쉬어진대요. 됐어요? 내쉬어진대. 언제요? 어디에서요? 너의 다음, 여기서는 breath라고 발음을 하시면 된다고. 너의 숨에서, 너의 다음 숨에서. 그러니까 들이마셨죠. 내쉴 때요. 야, 어느 정도의 원자가 우리 몸속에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몇, 그 중에 일부만이 빠져나간다. 이런 느낌 같네요. 여기까지 이해될까? 아, 그래서 예를 들어서 너가 숨을 쉴 때요. 어, 일부의 그런 원자들이, 너가 숨 쉴, 숨을 쉬었던 그런 일부의 원자들이요. 다음 숨에서 내쉬어진다라는 be동사 플러스 피피 수동태 들어간 것까지 확인을 해주시고 뒷부분에 목적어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됐을까? 아, 우리 몸 안에는 굉장히 많은 원자들로 우리 몸이 구성이 되어져 있는 거잖아. 그 중에서 어, 내쉬어지고 들이마셔지는 그런 양에 대한 설명을 예를 들어서 표현해주고 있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하나 봐주시고 밑에 있는 내용으로 넘어가 보자, 얘들아. 예시와 관련된 게 숨 쉴 때 원자들이 들이마셔지고 그 다음에 내쉬어진다. 이런 내용으로 나와 있었다. 그치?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부분으로 넘어갑시다. 오케이. 삼 번 한번 확인해보자. The remaining atoms. 결국에 남아있는 원자들이 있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백 퍼센트를 다 들이마시면 일부가 빠져나간다고요. 그러면 남은 그 원자들 있잖아. 우리 몸속에 남은 원자들이요. are taken into 어떻게 된대요? 인서야, 해석하면 어떻게 되니?
너, 너의 몸으로 들어가자.
그렇죠. 너의 몸속에 들어가진다라는 거죠. 됐어요? 섭취가 되어진다. 너의 몸속에 들어가진다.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남아있는 원자들은요. 너의 몸속에 들어가가지고요. 그 결과 여기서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인데 결과적 용법입니다. 됐어요? 그 결과 너의 일부가 되어버렸다라는 거죠. 그 결과 너의 일부가 되어버린다.
And 그리고요. 문장과 문장을 병렬 구조시켜주는 and 하나가 나왔어요. 그리고 그들은요, 여기서의 그들은요, 남아있는 원자들을 받아주는 겁니다. 남아있는 원자들. The remaining atoms를 받아주는 거야. 남아있는 그 원자들은요, later, 나중에요, leave, 떠납니다. 어디를 떠나요, 얘들아? 너의 몸을 떠나요. 많은 수많은 방식으로. 야, 여기서의 means는 방식이야, 수단이야, 얘들아. 방식, 수단이란 뜻이다. 의미하다가 아니야. 그러니까 그 원자들이 배출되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하겠지. 뭐 쉬아로 배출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응가로 배출될 수도 있고 뭐 땀으로 배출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런 방식들이 있을 거 아니니. 그래서 결국에 남아있는 원자들도 마찬가지로 너의 몸을 떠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요, 결국에 어, 백 퍼센트의 원자들을 들이마셨다라고 칩시다. 그지? 그러면 나 뭐 어느 정도의 일부는 사십 퍼센트는 결국에 숨 내쉬어지는 걸로, 내쉬어지는 걸로 빠져나가지. 그지? 그러면 나머지 또 육십 퍼센트는 어떻게 다양한 방식으로요. 예를 들자면 그렇다라는 거예요. 다양한 방식으로 빠져나간다. 근데 이게 계속 이 행위 자체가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들이 살 수 있는 거죠. 됐어요? 무슨 말이지? 여기까지. 오케이. 어, 이런 원자들이 오, 우리한테 오기도 하고 나가기도 하고 오기도 하고 나가기도 하면서 우리 인간이 숨을 쉬고 살아간다라는 그런 내용이 돼요. 오케이. 여기까지 하나 알아두시고 여기 있는 밑에 있는 내용이 너무나도 중요해요. 사 번에 별표 하나만 치시겠어요? 이게 이 글의 주제입니다. 너는요, 소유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원자들을 소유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됐어요? 너의 몸을 구성하고 있는 너의 몸을 구성하고 있는 주격관계대명사 which로 바뀔 수 있겠죠. 뒷부분에 주어 없다고 하나 표시는 해놓을게요. 결국에 너의 몸을 구성하고 있는 원자들을 소유하고 있는 게 아니야. 니만의 것이 아니라고. 항상 똑같은 원자들이 주구장창 있는 게 아니라고. 아예 똑같은 놈들이 주구장창 있는 게 아니라 결국에 그거를 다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너는요, 그들을 빌리는 거야. 온전히 소유하고 온전히 내 것이 아니라 그 원자들을요, 빌리는 거라고요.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원자들은 오로지 내 것만이 아닌 빌리는 존재다라는 그런 느낌이 되는 거야. 우리 인간들은요. 됐어요? 인간들은 항상 뭔가를 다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영구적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오로지 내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었다라는 거죠. 우리 몸을 구성하는, 구성하고 있는 이 원자들은요, 어딘가에서 빌려온 거라고. 그게 어디에? 우주죠. 됐어요?
그게 지구예요. 됐어요? 지구에 있는 그런 원자들을 우리가 빌려 쓰는 겁니다. 됐어? 여기까지의 내용이 바로 이십일 번의 내용 중에 제일 중요한, 가장 중요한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부분에 하나만 알고 가실 게 빨간 색깔로 한번 표시해 볼게요. Not 다음에요. 여기에 세미콜론이죠. 여기 세미콜론에 but이라고 표현을 하나 써주세요. 그러나라는 해석이 돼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앞에 not이 있을 때예요. not이 있을 때 뒷부분에 있는 세미콜론은 but의 의미를 가진다. 알겠죠? 그래서 결국 이 원자들은 나만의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것일 수도 있고 지구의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는 이 원자들을 빌려 쓴다라는 그런 말이 돼버리는 거다. 다시 한번 해석하고 넘어갑시다. 사 번. 너는요, 가지고 있지 않아요. 소유하고 있지 않아요. 원자들을요. 너의 몸을 구성하고 있는 원자들을 온전히 가지고 있고 소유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not A but B로 해석하는 거지. 그러나 그런 게 아니라 너는 그 원자들을 빌리는 거라고요. 됐어요. 여기까지. 이 them이라는 거는 당연히 앞에 있는 atoms, 원자들을 받아주는 겁니다. 원자들. 됐어요? 주제가 바로 이거예요. 결국에 우리 몸속에 있는 원자들은요, 굉장히 오래 전부터 지구와 우주에 있었다고요. 그 원래부터 있었던 거를 우리가 살기 위해서 잠깐 동안 빌려 쓰는 거지 온전히 내 거라고 말할 수는 없다라는 거야. 내용 정리되니 머릿속에? 너네가 모르는 내용이라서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지만 지문에 입각해서 내 설명을 잘 들으면 확실히 이해할, 이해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하나 봐주시고 오 번과 관련된 내용 봅시다. We all share. 우리 인간들 모두는요, 결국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인간뿐만 아니라 동식물도 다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우리 인간들은요, 공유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에 뭐로부터 공유를 하고 있습니까? 그 같은 원자 풀로부터요. 됐어요? 이 풀이라는 거를요, 저장소라고 생각하시겠어요? 그리고 그 같은 원자의 저장소라는 건 지구 아니면 우주가 되겠죠. 됐어요? 그 큰 곳에서 원자를 빌려 쓰는 것뿐이고 공유하고 나누는 것뿐이야. 오로지 내, 내 원자라는 건 없어. 이런 말이죠. 여기까지. Because 왜냐하면요. 야, 원자들은요, 영원히 이동하기 때문이래. 주변을 이동하고요, 우리 내부를 이동하고요, 우리 사이에서 이동하기 때문이다라고 나왔죠. 여기까지 이해돼요? 지금 전치사 세 개 병렬 구조 시켜준 거예요. 결국에 around, within, among 자체를 and로 병렬 구조 시켜준 거죠. 됐어요? 여기까지. 우리 사이에 있는, 우리 내부에 있는, 우리 주변에서 결국에 이 원자들이 영원히 이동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결국에 공유한다라는 거, 이동한다라는 거 체크 안 하셔도 되거든요. 공유한다, 이동한다, 나만의 것이 아니다. 다른 곳으로 빠져나간다. 들어올 때도 있다. 내쉬어지고 들이마셔질 때도 있다. 이게 결국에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우리의 원자들을 온전히 소유하고 있는 게 아니라 왔다리 갔다리 공유하고 이동시키고 결국에 우리의 것이 아니다라는 거를 계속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될까? 앞뒤의 내용을 연결을 하면서 갑시다. 밑에 있는 내용으로 넘어가자. 우리는 그냥 원자를 공유하고 있을 뿐이다. 온전한 나만의 원자라는 건 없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내용으로 넘어갑시다. 결국에 atoms, 결국 원자들은요, 사이클이라는 게 순환하다라는 해석이에요. 순환하다. 순환한대요. 뭐로부터요? 사람으로부터 사람으로, from A to B, A에서 B로 순환한대요. 야, 사람에서 사람으로 순환한다라는 건, 야, 사람 간의 이동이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지? 원자들은 나 혼자만의 것이 아니다. 고유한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내 거라고 정의 내릴 수 없어요. 다른 사람한테로 간, 가기 때문에. 봐봐요. 지금 내가 들이마시고 내쉬어지는 이런 공기들 있잖아요. 이거 다 우리 공유하고 있는 거죠. 공기가 내 거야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아, 그거 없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지? 내용적인 측면 이해됐을 거라 생각합니다. 결국에 이 원자들은요, 사람에서 사람으로 순환합니다. 뭐 할 때요? We breathe. 우리가 숨을 쉴 때요. And 그리고요. 봐봐요. 이 and가 지금 as라는 부사절과 as라는 부사절을 병렬 구조 시켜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바로 치시면 됩니다. 됐죠? 그리고요. 우리의 땀이 배출이 되어질 때, 증발이 되어질 때 이런 해석이 되겠네요. 우리의 땀이 증발이 되어질 때 아니면 우리가 숨을 쉴 때요. 우리의 원자들은요. 결국에 사람에서 사람으로 순환한다, 이동한다. 이 똑같은 말이에요. 여기도. 그지? 여기까지 알아두시고 지금 여기에 be동사 플러스 피피 나왔잖아요. 우리의 땀이라는 것 자체가요. 뭔가를 증발시키는 게 아니라 증발이 되는 거잖아, 얘들아. 그지? 동작을 당하는 거고 결국에 뒷부분에 목적어도 없다 보니까 be동사 플러스 피피 수동태 쓰였다라는 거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칠 번과 관련된 내용 봅시다. We, 우리는요. recycle, 재순환시킨대요. 원자들을 재순환시킨대요. 원자들을 재활용한대요, 얘들아. On a grand scale, 엄청난 규모로요. 됐어요? 야, 우리 지구 얼마나 크냐, 그지? 우리 우주 얼마나 크냐? 우리가 내쉬고 들이마셔지고 그리고 우리가 뭐 하는 거 증발시켜버린 그런 땀들이 다 다른 사람에게로 간다라는 거잖아. 그지? 거대한 규모로 우리가, 우리 인간들이 이 원자들을 재순환시키고 재활용시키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돼? 오케이. 그다음 the origin. 야, 뭐는요? 기원이요. 뭐의 기원인데요? 가장 가벼운 원자의 기원은요. 결국에 goes. 야, 여기에 있는 주어 동사 수일치 빨간 색깔로 체크할게. The origin 그 다음에 goes back 할 때 이 두 개를 수일치 시켜야 돼요. 여기에 atoms 여기 있는 부분을 병렬 구조 시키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가장 가벼운 원자들의 기원은요, 거슬러 올라간다라는 내용이 나와요. 야, 결국에 goes back, 거슬러 올라간대요. 어디 쪽으로 거슬러 올라간대, 얘들아? 기원 쪽으로. 우주의 기원 쪽으로 거슬러 올라간대. 야, 그러면 가장 가벼운 원자들은요, 우주가 탄생할 때부터 있었던 애들이 가장 가벼운 원자들이라고. 이해돼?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어, 내 거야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야. 왜? 완전 예전부터 있었던 것들이니까 이 원자들은요. 그러니까 결국에 우리는 그 이미 있었던 원자들을 빌려 쓰는 것 뿐이다. 온전히 내, 나만의 것은 없다 라는 거 계속 설명하는 거예요. 됐지? 이때가 결국에 어떤 때냐면요. 너네 빅뱅 알아요? 대폭발? 우주 대폭발? 어, 빅뱅. 빅뱅 때 이 가장 가벼운 원자들이 탄생합니다. 됐어요? 어, 그냥 기본적인 배경 지식으로 알고 가세요. 오케이? And 그리고요. 대부분 더 무거운 원자들은요. 그지? 뭐 수소 같은 게 우주 대폭발 때, 빅뱅 때 일어난 거고, 어, 만들어진 거고. 그리고 대부분의 더 무거운 그런 원자들은요, are older. 결국에 조금 더 오래됐습니다. 뭐보다 조금 더 오래됐대요? 태양이랑 지구보다는 훨씬 더 오래됐습니다. 아, 얘네도 생긴 지 되게 많이 오래됐다라는 거야. 그지? 철 같은 거 있잖아. 칼슘 뭐 이런 것들 있잖아. 그런 것들은 어, 그 이 태양이나 지구가 탄생하기도 전에 우주에 먼저 있었던 애들이라고. 됐을까 여기까지? 이런 내용이 완전 예전부터 있었다. 그거 원래 이 기존부터 있었던 애들 자체를 우리가 빌려 쓰는 것뿐이다. 같이 공유하는 것뿐이다. 나누는 것뿐이다. 온전히 나만의 것은 없다. 이 원자라는 건. 됐지? 여기까지. 그래서 밑에 있는 부분으로 내려가 봅시다. 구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보면 끝나네요. 그래서 there are atoms. 결국에 이때요. 뭐가 있대, 얘들아? 원자들이 있는 거야. 원자들이 다, 야, 이거 주어 동사 수일치 시킬 수 있지. There is, there are, here is, here are. 뒷부분에 있는 명사가 진짜 주어예요. 그죠? There에 수일치 시키고 here에 수일치 시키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원자들이 있대. 네 몸속에는 당연히 원자들이 있지. 근데 여기도 조금만 꼼꼼하게 볼게요. 이 너의 몸속에 있는 이 your body 자체가 선행사가 아니에요. 여기에 있는 부분의 선행사는 바로 이놈입니다. 체크하세요. atoms가 선행사다. 그래서 이렇게 수식해야 돼요. 됐죠? 관계대명사가 수식하는 게 명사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있다면 첫 번째 앞에 있는 명사인지 아니면 전치사 뒤에 있는 명사인지 너네가 누가 선행사인지를 구별하기 위해서는 해석을 하셔야 돼요. 원래는요. 그죠? 근데 해석상 여기 있는 부분에서는 뭐였다라는 거, 앞에 있는 atoms, 이 원자들 자체가 결국에 선행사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have existed, 존재해 왔다. 일형식이죠, 얘들아. 일형식. 뒷부분에 결국에 목적어 없어져. 일형식으로 결국에 주어가 빠진 주격관계대명사다라고 봐주시면 되겠네요. 주격관계대명사.
너의 몸속에는 원자들이 있어요. 어떤 원자들이 있냐면 존재해 왔던 원자들이 있는 거죠. 언제부터 존재해 왔던? 태초부터 존재해 왔던 그런 원자들이 있습니다. 너의 몸속에 있습니다. 라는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이 뒷부분에 재순환하면서요. 야, 누가 재순환을 하는 거냐면요. 이 atoms 자체가 재순환하는 거야. 됐어요? 재순환이 되어지는 거야. 그리고 우리 인간들이 재순환시키는 거죠. 됐지? 야, 그 재순환이 되어지면서 어, 우주 전역에 걸쳐서 재순환이 되어진다. 아, 뭐 사이에 무한한 형태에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무한한 형태로요. 우주 전역에서 재순환이 되어지면서 너의 몸 안속에 있는 거다라는 거가 되겠지. 이 원자라는 거는요. 완전 예전부터 있었다. 그러면 그 완전 예전부터의 기간 동안 너네는 살아있지 않았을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거야. 완전 태초에 있는 상태. 그리고 결국에 미래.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현재 여기에 있다 칩시다. 그러면 이 원자들은요, 여기서부터 있었다고요. 이 원자들이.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살고 계셨던 모든 생물체들이나 무생물체 있잖아요. 걔네들이 이미 우리가 여기서 쓰고 있는 거를 이미 얘네는 쓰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얘네가 쓰고 있었던 거 우리가 되물림 받은 것 뿐이지 오로지 우리의만, 우리 것만의 그런 원자들은 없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알아두시고. 아, 결국에 무슨 형태로서요? 어, 무생물체나 아니면 생물체에서 둘 다 그런 무제한적인 제한이 없는 무수히 많은 형태로 우주 전역에 걸쳐서 이런 원자들이 재순환이 되어진 거다라는 거죠. 태초부터요. 그런 원자들이 존재한다라는 거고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부분으로 넘어갑시다. You're, 아, 너는요, 뭐다라는 거, 현재의 뭐다라는 거, 관리인이다라는 거예요. 현재 그 원자를 관리하고 있는 사람이지 너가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고요. 온전히 소유한 게 아니다. 아, 그 원자들의, 네 몸 속에 있는 그 원자들의 현재의 관리인일 뿐이다. 됐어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이런 말이 나오죠. 결국에 있을 거야. 많은 사람들이 있을 거다. 결국에 너를 뒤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있겠지. 주격관계대명사죠. 됐어요? 결국에 내가 들이마시고 내쉰 그런 숨 자체를, 공기 자체를 너네도 같이 공유를 하고 있는 거고 나누고 있는 거고요. 원래는 어, 이전에는 내 거였지만 나중에는 너네 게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여기까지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그래서 결국에 이 마지막 내용이 이 내용이야. 봐봐. 현재 결국에 예전 사람들이나 예전 생물체들이 쓰고 있었던 그 원자들을 내가 대물림 받아서 공유되어지고 있는 것뿐이야. 그러면 만약 내가 뒤져요, 얘들아. 죽어요. 어, 관 속으로 들어간다 쳐. 그러면 원래 내 몸속에 있었던 원자들이 다시 다른 사람들에게로 이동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원자를 공유하고 있는 거죠. 모든 생물체나 무생물체는요, 원자를 공유하고 있는 거지 자기 원자가 그 자기 자신만의 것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될까? 어, 여기까지. 그래서 이 위에 있는 내용부터 쭉쭉 연결을 시키면 야, 완전 예전부터 네 몸속 안에 있는 원자들이 있었어. 그러면 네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태어난 건 아닐 거란 말이야. 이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옛날부터 지금까지 굉장히 많은 원자들이 이런 식으로 어, 만들어지면서 우리 지구나 아니면은 우리 우주에 있었는데 그 우주나 지구에 있었던 이 모든 원자들 자체는 자기 자신만의 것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 오히려 우리가 공유하고 나누고 결국에 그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 잠깐 동안 빌려 쓰고 있는 것뿐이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나? 어, 여기까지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고요. 한번 끌어주세요.